예, 이 시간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당신의 용서의 어깨 위에 업으시고 돌아가시는 길에 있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믿음, 믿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특별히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사실은 이 누가복음 십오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가운데서 그 목자가 직접 양의 앞발 뒷발을 들어서 자기 어깨 위에 직접 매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그때의 양이 하는 일은 맡기는 믿음입니다. 이 맡기는 믿음은 소위 이제 엎혀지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이 엎혀지는 상태에서 엎혀지는 것 또한 양이 목자의 등에 올라가서 스스로 자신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양은 목자가 업겠다고 할 때 동의하고 목자가 앞발 뒷발을 잡아서 업도록 자신을 허락하는 것. 그래서 실제로 업는 것은 목자가 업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말이 성경에 거듭거듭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목자의 등에 업혀지는 은혜, 본인이 동의하지 않으면 절대 업지 않으시지만은 실제로 업는 것은 목자가 업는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활용한다고 표현합니다. 그 의지를, 자유의지를 주님께 동의하고 맡길 때에 그 우리의 의지를 주님께서 손으로 잡으시고 우리를 당신의 등에 업고 가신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단어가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 가운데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여기 보면 이 마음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에 나오는 마음이라는 단어는 일반적으로 쓰는 마음이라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 단어는 헬라어로 누스라는 단어인데 일반적으로 마음을 가리키는 단어는 카르디아라는 단어예요. 이것은 실제로 사람의 심장을 가리킵니다. 구약성경 히브리 말도 이 심장을 가리키는 레브 혹은 레바브라는 명사를 써요. 근데 여기서는 카르디아, 심장이 아니고 누스라는 단어를 바울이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은 우리말로 이성이라고 번역할 수 있는 단어예요. 그리스 철학자들에게 이 누스란 단어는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사람으로 말하면 혀와 같고요. 비행기나 혹은 자동차로 말하면 운전대와 같습니다. 이 정신세계를 움직이는 아주 중요한 핸들이에요. 그리스 철학에 있어서 누스는 대단히 중요한 단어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구약 성경에서 가끔은 영이라는 말, 히브리어의 루아흐란 단어가 헬라어에 있어서 누스란 단어로 이 마음이란, 이 영 혹은 숨이란 단어죠.
이 단어가 이렇게 번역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신약성경에 그런 번역된 예가 나옵니다. 예, 여러분들이 굳이 이 히브리 헬라어를 아실 필요는 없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바로 이 누스라고 말한 이 누스는 본인의 이성적인 선택, 판단을 가리키는 단어예요. 그래서 흥미롭게도 이 로마서에 보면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가운데서 이방인들의 죄를 지적할 때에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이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우리 말은 앞에도 마음 뒤에도 마음이지만 헬라어의 말씀 원어를 보면은 앞에 나오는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이, 이 말은 지식이라고 번역할 수 있어요. 그런데 뒤편에 가면 다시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버려두사. 그때 마음은 지금 여기 말한 이 마음이에요. 이성이에요. 누스라는 단어. 그 앞에 단어는 달라요. 단어 자체가 다릅니다. 말이 달라요. 지식이라는 단어입니다. 에피그노시스라는 단어인데 그것은 지식을 가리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이성이라는 뒤에 번역한 마음이라고 번역한 이 이성이 사람을 실제로 움직이는 운전대와 같은 역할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동일한 단어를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에서 다시 사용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을 보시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이때 마음이란 단어예요. 이성입니다. 누스입니다. 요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라고 번역한 이 이성, 본래 말 이성입니다. 이 이성은 분명히 로마서 칠 장에서 다시 거듭난, 새로 다시 새롭게 창조된 이성을 가리켜요. 그것은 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보셨듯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이성을 새롭게 함으로, 새롭게 한다는 말은 창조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창조된 이성을 가리켜요. 그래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우리는 나중에 우리가 거듭나는 말씀을 드릴 때 이 말씀을 드리, 드릴 것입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성적 존재로 사물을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이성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경험할 때 그 사랑에 마음을 맡길 수 있는, 우리 마음을, 우리 몸을 맡길 수 있는 그런 판단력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것을 활용해서 내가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용서하신 사실을 깨달은 다음에 그 용서의 사실에 자신을 믿음으로 맡기는 일을 우리 자신에게 맡기셨어요. 결코 예수님이 강제로 우리를 등에 업으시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흔히 믿음이란 말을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잘못 오해해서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고 강제로 우리를 등에 업는 것처럼 오해시키는 말들을 할 수 있습니다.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나서 정말 차가 박살이 났어요.
사람을 정말 움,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을 전기톱으로 차를 썰어가지고 그 속에 끼어있는 몸이 다 부서진 사람을 꺼내서 이제 우리가 구급차에 실을 때에 거의 피를, 출혈을 많이 흘리고 죽어가는 사람에게 마지막으로 동의를 구합니다. 병원에 가실 거냐, 아니면 그냥 여기서 고통 없이 그냥 조용히 죽을 것이냐. 본인이 동의하는 여부에 따라서 병원에 옮길 수도 있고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둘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때도 똑같은 것입니다. 실제로 병원에 옮기는 것은 구급, 일일구 구급대원들이 옮기지만 본인이 그냥 여기서 조용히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생명 그냥 여기서 조용히 끝내겠다 하면 그냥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인간의 이 이성, 이 마음, 이성을 누구에게 맡기느냐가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다시 얘기하지만 없는 것, 예, 믿음은 맡기는 것입니다. 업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라고 여러 번 여러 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만 해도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여러 차례 말씀하고 있어요. 유다서 일 장 삼 절에 보시면 우리 번역은 믿음의 도라고 번역했는데, 예, 여기 도자, 의 도는 없습니다. 그냥 믿음이에요. 헬라어로 피스티스라는 단어인데 이게 믿음이라는 단어입니다. 없어요. 그냥 믿음을 주셨다고 되어 있어요. 단번에 주신 믿음. 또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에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받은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누구나 똑같이, 누구나 똑같습니다. 누구에게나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신다고 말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들도 심판할 수 있다는 명백한 믿음의 증거를 주셨다. 그러나 헬라어 본래 말은 그냥 피스테스예요. 믿음을 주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저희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공부할 때 자세히 보겠지만은 이 믿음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이 만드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맡기는 것은, 업히는 것은 내가 업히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우리의 앞다리 뒷다리를 잡아서 우리의 동의하에서, 우리가 선택하는 그 동의하에서 우리의 다리를 잡아서 주님이 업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주인이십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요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해야 될 사실은 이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믿어서 구원한다고 생각해요. 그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업어주셔서 우리는 업히는 것입니다. 믿음도 내가 선택한 게 사실이지만 그러나 실제로 우리를 업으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포도나무의 비유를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택하였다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선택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업어주시도록, 그분의 등에 엎혀주시도록, 업어주시도록 맡기는 겁니다. 우리의 동의, 지적인, 이성적인 동의, 이것이 절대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끝까지 주님의 등에 업혀 가시기를, 하늘까지 가시기를 바랍니다.